아, 이게 챔프가 원래 그래. 이 챔프가 딜량이 높을 수가 없어.
왜 애교야? 응? 왜 애교냐고? 왜 애교해요? 아우. 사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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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애교시죠? 이제 가세요. 암벽 등반 그만하시고 가세요, 사장님. 응? 이쁜이, 가세요. 응? 아, 이뻐라. 간식 줄까? <laughs> 석식? 이건 아니지. 일식? 이것도 아닌 것 같고. 한식? 이것도 아닌데. 귀 쫑긋. 죠스가 딴 데 쳐다볼 때 간식 줄까? <laughs> 간식? 간식이야? 간식? 간식 줘? <laughs> 아까 많이 먹었잖아. 그래서 간식 먹었잖아 아까. 아, 비켜봐. 아빠 좀 움직이게. 다리 언제까지 있을 거야? 어? <laughs>